아, 앉아? 아, 뭐 보고 있는 거야? 응? 어디 봐봐. 어, 너 이런 거 보고 있었냐? 아니, 뭐 이런 거 볼 수도 있지. 근데 장소가 내 집이어서 조금 그게 마음에 걸리는 거? 아, 별로 상관 안 해. 아, 그렇구나. 넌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 응? 학교에서는 진짜 조용한 애여가지고 순수한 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니까 되게 좀 신기하네. 그럴 수 있어. 뭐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, 나도. 뭐야 그 표정? 넌 뭐 내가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는 건가? 아닌가? 어, 어, 표정이 어떤데 내가? 아, 이건 술이 덜 깨서 술이 덜 깨서 그러는 거고. <laughs> 아, 진짜야, 진짜. 술이 덜 깨서 그래. 어? 내가? 아니, 왜, 뭐, 좀 이상하게 보, 보고 있는 건가, 내가? 야, 그런 거 한두 번 보는 것도 아니잖아, 솔직히. 그치? 그러니까, 아, 뭐 그렇게 부끄러워하냐? 아, 또 분위기가 이러네. 남자 집에서 야동을 보다가 들켰다. 너 다른 거는 좋은데 혼자서 하는 거 들키지만 마라. 나 그거는 뒷감당 못한다, 진짜로. 아, 진짜 웃기네.
그래서 좋았어? 어? 그것도 남자가 뒤에 있는데 그렇게 <laughs> 보기 있기냐? 하여튼 조심성이 없어요, 조심성이. 하, 해장 뭐하지? 뭐 먹을래? 먹고 싶은 거 있어? 너도 술 마셨잖아. 그러니까. 아직도 쪽팔려 하냐? 그런 거 가지고 쪽팔려 하기는. 하... 야, 나도 많이 봤어, 그런 거. 혼자서 그렇게 끙끙 앓지 말라고. 아, 아, 너 그런 표정도 되게 볼만하네. 어. 어? 내가? 아, 뭐, 뭐가 변태라는 거지? 음, 그래? 내가 이런 거 즐겨하는 게 변태 같다는 거야? 하, 볼만하긴 하네. 음. 아예 싫다는 것도 아니고, 너가 그런 표정 지으니까 볼만해. 어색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배달을 보고 있는 건데, 아, 그렇게 되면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은데, 정말. 이쪽으로 와봐.
음, 좋았어? 그렇게 좋았냐고. 음, 내가 아까 전에 꿈 꿨을 때 무슨 꿈 꿨는지 알아? 음, 꿈에 너가 나왔는데 술 마시고 취기 때문에 좀 이렇게 <laughs> 하면 안 될 짓을 했다고 해야 되나? 없던 얘기 지어내는 게 아니라 진짜 컸다니까. 아, 안 깼냐고? 술 말이야? 아, 아, 열 안 나. 좀 치워봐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뭔가 양심에 찔려서, 양심에 찔려서 얘기하는 건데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. 그래서 혹시나 좀, 음, 나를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그래서 하는 얘기야. 아, 이렇게 보니까 그냥 서로 통하는 것 같은데. 나는 꿈에서 야동을 찍었고 넌 여기에서 아예 그냥 봤잖아. 그것도 내 컴퓨터로. 음, 그래서 컴퓨터로 뭐 봤는데. 좋은 거 봤어? 응? 너만 괜찮으면, 음, 우리 비밀로 하고 한번 하는 거 어때? 난 하고 싶은데. 물론 비밀로 하는 조건으로 말이야. 우리 집에 오는 것도 다른 친구들한테는 다 비밀로 했으니까. 한번 비밀로 할 거 끝까지 비밀로 지켜야지. 나? 난 지킬 수 있는데.
그런 거라면, 아, 그 영상에서 나왔던 거? 뭐 어떻게 생각하긴 똑같이 생각하지. 하, 단지 지금은 무척 하고 싶은 것뿐이야. 술 들어가는 김에 그냥 얘기하는 건데 정말 무척 하고 싶어, 너랑. 맨정신으로 얘기하기에는 내가 부끄럽고 힘들어서. 그래서 해줄 거야? 밝히는 건 똑같으면서. 이리 와.